네, 반갑습니다. 여왕개미예요. 자, 이 실리콘투 실적이 그렇게나 좋다면서 왜 주가는 이렇게 지지부진한 것인지, 그리고 그러면 사 분기의 실적 발표 이후에는 주가 방향성이 어떻게 될 것인지 모두 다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좋아요 버튼 한 번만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실리콘투가 이 오월 달에 주가 상승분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크게 상승을 했다, 그죠? 그러고 십일월 달에 주가가 빠졌는데, 자, 이때 왜 빠졌어요? 실적 때문에 빠졌죠. 실적이 나빴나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왜? 실적이 전년 동비에 대비해가지고 백팔십 퍼센트나 상승을 했는데 시장의 기대감, 이 예상치가 너무나도 높았기 때문에 예상치를 하회한다라고 해서 주가가 빠졌어요. 그러면 이때의 주가는 기대감이 존재하는 주가입니까? 아니면은 지-, 기대감이 소멸된 주가입니까? 당연히 후자인 소멸된 주가겠죠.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더 드려볼게요. 자, 이때의 가격대가 삼만 원을 못 미치는 이만 원 후반대의 가격이었는데 지금 현재가 삼만 천 원이라고 쳤을 때 기대감이 올라온 가격인가요? 그렇지 않은 가격인가요? 당연히 그 근사치 범주가 크게 벌어지지 않고 오만 원까지 기대감으로 올라갔었기 때문에 현재 가격은 기대감이 소멸되어 있는 가격 그 자체에서 남아있는 걸로 볼 수가 있겠죠. 왜? 최근에 시장이 야금야금 반등도 나왔었으니까. 자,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곧 있으면 이제 결산 실적이 발표가 됩니다. 사 분기를 포함한 한 해 연말 결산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그럼 여기에서 실적이 좋으면은 주가는 상승을 할 수 있겠죠. 자, 일단은 일, 이, 삼 분기 모두 호조였어요. 그죠? 삼 분기가 기대치에 못 미친다 해도 실적은 좋았습니다. 근데 기대감들이 아직 반영이 된 게 아니고 주가가 눌림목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사 분기 실적 호조까지 연결이 됐을 때 주가는 현재보다는 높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사 분기의 실적을 더 높여줄 수 있는 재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먼저 첫 번째로 매출이 발생을 하기 위해서 실적이 나와야 되는데 연말에 대한 소비 시즌이 올라가게 되고 블랙 프라이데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한 게 어느 정도 상승분에 반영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뭐겠습니까? 환율의 상승이에요. 제가 이전에 실리콘투를 설명드리면서 알려드렸던 내용이기도 한데 이 환율의 상승이 나올 때 이 화장품주들의 영업이익은 기존 추정치 대비해서 평균 삼 퍼센트가 더 오르는 효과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었는데, 자, 지금 미국 달러 기준으로 보았을 때, 자, 일단 이 연간 기준으로 보았을 때, 자, 보세요.
이게 작년도 기준이죠. 여기서부터 십이월 여기까지가 작년도 기준이에요. 자, 십이월 여기 말일까지 요거 빼고, 그러면은 실적이 어때요? 자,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대비해서 사 분기의 환율 성장이 크게 뛰어올랐죠. 그럼 여기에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분이 반영이 되는 게 당연히 급진적 반등이 나왔던 부분 네모박스 쳐드릴게요. 자, 어떻게? 여기 이 구간 십이부터 자, 요렇게 세 칸이죠. 보면은 어때요? 최저점부터 해서 최고점까지 환율이 상승했던 수혜가 딱 사 분기 실적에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기존의 실적 추정치 대비해서 몇 퍼센트? 계속 플러스가 요인이 작용을 하게 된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덧붙여서 이 실리콘투에 대해서 더 관심 있으셨던 분들이 고민을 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 관세에 대한 내용일 건데요. 자, 관세에 대한 내용 풀어드리기 이전에 자, 주식 매매를 하면서 왜 이렇게들 타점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냐면요. 바로 이 신성델타테크 매매 진행 이력을 보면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미 제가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자료들을 다 남겨놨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어, 제가 잠시 뒤에 자료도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신성델타테크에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냐? 자, 빨간색 동그라미 보이시죠? 요 빨간색 동그라미 때 말씀을 드리고 매도가 언제 들어갔냐? 자, 요때 들어갔다. 여기 두 번째로 그어드린 빨간색 동그라미에서 도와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가격대부터 매도가 들어간 가격대까지 총 몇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할 수 있었냐면은 이 같은 종목으로도 백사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백사십사 퍼센트를 먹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고요. 오히려 요런 구간에서 짧게 짧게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이 정도면은 거의 뭐 무릎에서 어깨 정도가 아니죠. 거의 머리 꼭대기 정도는 아니지만 귀 정도까지 팔 수 있는 거고, 여기는 지금 어떻게 해요? 발가락까지는 아니지만 발목 정도에서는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이 한 무릎에서 여기 어깨까지만 팔아도 잘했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유튜브 영상 챙겨보시고 그래도 트레이더라는 사람한테 이야기를 들으면은 못해도 발목부터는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 귀 정도까지는 파셔야 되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이미 터져나올 수 있는 거를 파악할 수 있었던 부분이 여기입니다. 이 시장 자체가요, 이때부터 해서 백이십 선에서 뚫어내는 움직임들이 많았어요. 시장 자체가 많이 눌려 있었고 부담감도 있다 보니까 이런 백이십 선 아래에 있던 애들이 돌파하는 모습들이 나오기 시작했었고, 요때 이슈 뜬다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었고 미리 돌파 이전의 시그널로 거래량이 포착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랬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던 거고, 다음날부터 해서 어떻게 돼요? 바로 양봉 돌파세가 나오면서 쭉쭉쭉쭉 날아갔죠. 여기부터는 제가 계속 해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특허 이슈라던가 분석, 공시 이런 것들 다 분석을 해드리고 시장 트렌드와 함께 엮일 수 있는 이슈 재료들, 그리고 수급 상황들, 요때는 수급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외인들이 주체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는 거 다 확인을 해줬고, 최대 주주의 매도 이슈 때부터 제가 미리 언지를 영상 통해서 도와드리면서 최고점 부근에서 어 이제 떨어지는 고점 시그널이 떴다라고 파악을 하고 여기에서 매도 시그널 사인을 드린 거죠. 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요 자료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언제였다? 일월 이십일자 영상을 찍어 드렸습니다. 자, 요때는 제가 털보주식 채널에서 활용을 했기 때문에 요 자료를 가지고 오게 됐고요. 자, 여기 이거를 보시게 된다면은
아래에 지금 기간 행보 동안에 굉장히 이평선들이 수렵으로 모여 있습니다. 그럼 수렵으로 모여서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가는 이 초입에서 시세가 가장 크게 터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흐름세들을 지금 누가 만들어준다? 외인. 외인이 사주고 있는 매집세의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에 덧붙여서 더 크게 터질 수 있는 세력의 돈이 들어와야 백
자, 여기에서 그러니까 지금 외인 수급 이야기 말씀드렸고, 이평선들이 수렵으로 모여 있어서 여기서부터 돌파가 뭐다? 가장 크게 먹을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십일월 이십 날에 말씀을 드렸고요. 자, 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날짜가 십이월 이십칠일이라는 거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요 시그널 뜨면은 팔 준비하세요 라면서 매도 사인을 자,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 번이 됐든 이 번이 됐든 아, 단기간에 뭔가 주가를 더 올리려는 움직임은 있겠구나. 그러면 그 이후에 수익 실현을 하든 그건 우리도 포지션을 당연히 결국에는 수익 실현으로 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를 생각.
자, 일 번, 이 번은 뭐냐면은 일 번이 물량 테스트를 하고 반등을 준 다음에 터는 경우, 이 번은 물량을 넘기고 주가 상승으로 인한 자본으로 투자 자금을 마련한다. 그래서 일 번이 됐든 이 번이 됐든 단발적인 상승은 있겠지만 이 시그널이 터지게 된다면은 그때는 고점으로 파악을 하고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 시그널에 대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음봉이 발생하고 오일선을 최종적으로 이탈하면은 그때는 정리를 깔끔하게 해줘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보시게 된다면은 요때가 추천드렸었던 십일월 이십일자 확인이 되시고, 그 다음에 십이월자, 자, 요때쯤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요게 십이월 십칠일이었으니까 자, 십이월 십칠일자. 자, 요때 말씀드리고 어떻게 돼요? 단발적으로 더 상승할 수 있다. 상승하는 모습 나왔고, 자, 거래량이 터지면서 아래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음봉 뜬 날 최고점이죠. 그러고 오일선 최종 이탈 라인. 그러니까 여기서 터졌으니까 요 다음 요 날까지도 매도가 가능했다. 자, 그럼 뭐예요? 거의 최고가 대비해서 호가가 지금 보시면은 한 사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니까 귀도 아니네요. 거의 한 머리카락 여기 여기 두피 여기 위쪽 정도는 됐겠네요. 자, 요때 영상을 통해서 미리 언지드리고 타이밍 딱 왔을 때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문자를 통해서 발송을 도와드렸죠. 십이월 십일 날 이렇게 매도 사인 나갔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장전에 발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신성 델타테크 매도가 십일만 칠천백 원에 전일 종가 근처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하셔라. 왜? 미리 영상에서 요 영상 보내드리면서 설명드렸던 고점에서 거래량 터진 장대 음봉 전일 발생을 했습니다. 오일선 최종 이탈에 스탑 로스 걸고 매도 가격대에서 최종 수익 실현 일, 이 거래일 내에 진행을 해야 됩니다. 조정 이후에 다시 자리가 잡히거나 기회 오면 그때 가서 재접근을 하면 되니까 최종적으로 수익 실현을 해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십이월 삼십일자가 요 날입니다. 전봉에 발생을 하고 나서 자, 어떻게 됐다? 요때 진행을 하셨던 분들 이미부터 여기 오 퍼센트대 반등 나오는 구간 잡으셨을 거고, 일, 이 거래일, 이 거래일째 오일선 최종 스탑 로스 걸어뒀으니까 못해도, 못해도 해당 가격 얼마예요? 십일만 삼천 원대에서는 최종 수익 실현이 되셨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시간적 여유로도 충분했고요. 가격 범주도 충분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요대로 잘 따라오셨다라면은 혼자서 분석하고 모든 시장 동향이라던가 수급이라던가 타점 기술적 접근 걱정 고민을 안 하시고도 최대한의 수익폭을 최단기간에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에서 제가 유튜브 영상 통해서 알려드릴 뿐만 아니라 실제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나오면은 문자 전송 다 해드리고 있는 건데, 자, 요거 매수 매도 문자 받아보는 거 뭐 돈 내고 리딩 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같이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식 공유하고 공부하고 같이 돈 벌자고 영상 올려드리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는 거지, 저 혼자서만 매매하고 방구석에 박혀있다 보면 사실 주식 폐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주식창만 들여다보면서 매매하고 돈을 벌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활용을 해보자는 거죠.
유튜브 통해서 좀 인기를 얻고 싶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걸 좀 도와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되고 문자 전송은 백 퍼센트로 싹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서로 상부상조하자는 거죠. 여러분들은 제가 인기를 좀 얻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버튼 영상 하단에 있거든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문자 알람 신청 준비 완료하신 겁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 띄워놨어요. 자, 보이시죠? 천천히 불러드리자면은 공일공 사사공칠에 육이칠구 번입니다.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구독자 인증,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문자 받아보실 수 있겠고, 간혹 구독, 좋아요만 누르시고 문자 안 보내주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러면 문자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누군지는 알아야 문자를 보내드릴 거 아닙니까? 그쵸? 지금 이 주력주 하나도 또 대기가 되어 있는데 기존에 문자 주신 분들께도 넣어드렸는데 혹시나 문자 안 들어오신 우리 구독자님들 만약이라도 계신다면은 다시 한번 저한테 문자 전송 고-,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바로 구독 메시지 한 번만 남겨주시면은 다 매수 매도 타이밍 딱 잡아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누르고 구독 메시지 한 번만 저한테 보내주시고 앞으로도 요런 신성 델타테크 같은 종목들 기가 막힌 타점들 공략 탁탁탁탁 정확한 타이밍에 지속적으로 매매하시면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큰 수익 챙겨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관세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은 한국 정부가 이 관세에 대해서 우려감이 생길 수 있는 직군에 대해서는 특혜 관세를 주겠다라고 하면서 이야기가 나왔고, 그래서 K칩스법이란 걸 발현을 했죠. 왜? 반도체는 직격탄을 맞을 수 있으니까, 특히 중국 쪽에 대해서. 그런데 최근에 K푸드랑 화장품도 이렇게 수출에 대한 비중이 너무나도 커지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언급도 하겠다라고 했어요. 간소화할 수 있게 하겠다. 요거를 어떻게 조금 더, 어, 제정을 하고 언급을 예정이 있습니다라고 발표가 됐는데, 아직 뭐 트럼프 쪽에서 화장품에 대해서 관세를 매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것은 아니죠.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가지고, 자, 만일 여기서 관세에 대한 부분이 생긴다 하더라도 거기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한국 정부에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일부 방어가 될 수가 있겠고요. 거기에다가 덧붙여가지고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화장품을 생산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에요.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거죠. 미국의 진출이 바로 다이렉트로 어려운 화장품 주들에 대해 가지고 징검다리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실리콘투 자체는요, 결국 관세가 올라감에 따라 가지고 이 제품군에 대한 가격대를 뭐 화장품주로 옮긴다거나 이런 식으로 연결이 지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가 일차적이고요. 그리고 이 화장품주들 자체도요. 뭐 그러면 미국 자체에서 생산을 하기 위해 가지고 뭐 새롭게 원부자재를 매입을 하고 하는 거에 대한 비용 상승이 더 클 거예요. 그래서 현지에서 이 오디엠을 하든지 요걸 해가지고 결국 수출하는 방향이 더 우선적이기 때문에 미국에다 공장을 건설하고 이런 식이기보다는 어쩔 수 없이 징검다리를 활용해서 수출하는 전략을 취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됐을 때 실리콘투의 직격탄을 맞을 가능성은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없다시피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 두 가지를 도합을 해보자면은 이 주가가 움직임에 있어가지고 첫 번째는 실적의 역할을 해줘야 되는 부분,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관세에 대한 우려감에 대해서 해소가 되어야지 주가가 상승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요인 중에 첫 번째 실적에 대한 요인, 환율적인 측면에서의 영업이익 상승이 있을 수 있고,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빠졌던 주가이기 때문에 사 분기 실적과 결산 발표에 대한 실적 성장으로 주가는 다시 재반등을 해줄 수가 있다. 그리고 관세 우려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트럼프가 직접 때린 것도 아니며 선제적으로 수출에 대한 비중이 큰 그런 직군들에 대해서 한국 정부가 선제적으로 이 세금 혜택을 준다든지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하고 있어서 일부 방어가 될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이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실리콘투에 대해서 다른 화장품 주들이 바로 뭐 미국에다 공장을 짓고 이렇게 하는 것이 자체적인 비용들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실리콘투를 이용해서 수출하는 전략을 취할 것이다. 그러면은 결국 매출에 대한 비중은 줄어드는 게 아니라 그대로 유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 여기에 관한 움직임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면서 최근에 들어왔던 수급들이 이 기관의 수급이 이월 십이일자부터 해가지고 계속 붙어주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그럼 뭐예요? 삼월. 삼월에 이전에부터 해가지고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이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재반등을 해줄 수가 있겠죠. 이 실리콘투가 오월에도 실적에 대해서 한파동을 먹었었기 때문에 자, 이번 실적이 결국 뭐예요? 성장성 자체가 가장 높은 비율로 상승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상승의 파동을 먹고 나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이 가격에 대해서 어느 정도 비싸다라는 부담감이 쏟아질 수 있으니 이번 반등을 활용하시고는 하차를 하시길 권장드리겠고, 그러면 이번 반등세에서 먹고 나오는 스탠스를 취하셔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위에 번호를 띄워놨습니다. 이 번호로 문자를 남기셔서 신청을 해주셔가지고요. 이 가격 알람에 대해서 전략을 받아보시게 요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이번 반등 먹고 딱 나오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가실 수가 있겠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이고요. 실리콘투 라고 종목명 네 글자 쓰셔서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어느 가격까지 올라가고 먹고 빠져야 되는 가격이 언제인지, 이 가격을 찍으면 털릴 수밖에 없는지 가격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받아보시는 방법, 위에 번호로 실리콘투 종목명 쓰셔서 문자 남겨주셔라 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 저의 찐 구독자님들께만 이렇게 선물 같은 이벤트를 삼월 이벤트 딱 가지고 왔는데요. 이 삼월 이십일까지만, 오늘부터 삼월 이십일까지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게 뭐냐면 실제로 크몽 홈페이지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전자책인데요. 어, 실제로 제가 주식을 하면서 육 년여 년의 눈물과 시간, 돈 모든 것이 담겨져 있는 열네 개의 실전 투자 기법들과 주식 매매 원리를 담았습니다. 목차를 보시면 양봉 매매법을 해야 하는 이유부터 캔들 매매법, 패턴 매매법, 시가 베팅, 종가 베팅 방법 다 담겨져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칠십사 페이지 분량에 굉장히 알찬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아, 실제로 여러분들이 요거 한 번만 딱 받아보시고 공부를 하시면은 평생 두고두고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 값어치는 이 팔만 구천 원에 한 천 배 이상은 뽑아가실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 초보 투자자분들, 제대로 주식에 대해서 원리가 안 잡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설명과 함께 이렇게 가시화로서 볼 수 있도록 다 차근차근 한 템포씩 적혀져 있고요. 실전 매매 차트까지 엄청나게 많이 첨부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걸 바로 우리 찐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평점이 오 점 만점이고요. 저도 지금까지 두고두고 매매하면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 통해서 추천주 나락 알고 타점 정확하게 맞춰드린 거 보여드렸죠. 어, 저의 비법이 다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무료로 받으시는 방법은요. 먼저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띄워드리는 번호 위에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입니다. 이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데 전자책이라고 세 글자 쓰셔서 상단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 요게 우리만의 암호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딱 오늘부터 삼월 이십일까지만 진행하는 이벤트니까 우리 찐 구독자님들께서는 누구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팔만 구천 원부터 벌어가는 걸 시작으로 여기에서 몇 배를 뽑아 먹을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는 겁니다. 삼월 이십일까지 받고 삼월 이십이일 날 일괄 발송이 들어가니까요. 놓치지 말고 모두 신청을 하셔가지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제 채널 좋아요, 구독만 딱 해놓으셔도 바로 이렇게 선물 같은 이슈들 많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더 좋은 거 계속 퍼다드리려고 준비해서 가져올 테니까 미리 좋아요, 구독 안 하신 분들 꼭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